겨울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겨울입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코엑스의 서울국제도서전에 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코엑스에는 지금 주류박람회도 하고 있다는 거. <laughs> 저희 생산적 헛소리 사장님이 지금 찍어주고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생선적 헛소리에서 헛소리를 맡고 있는 딩굴이라고 합니다.
딩굴. 저희가 그날 촬영 끝나고 저희 와인을 셋이서 3병 먹었나요? <laughs> 사실 주류박람회를 <laughs> 굉장히 가고 싶은데 오늘은 6월 21일 금요일이고요. 서울국제도서전의 세 번째 날입니다. 어제 정우성 씨가 여기를 한번 휩쓸고 <laughs> 가셨는데 오늘 저는 김상욱 교수님 강연 사회를 보러 왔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일요일에는 제 강연이 있는데요. 일요일엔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좀 간단히 둘러보고 같이 얘기도 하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들어가 볼게요. 이번 주빈국이 헝가리라고 하는데요. 저는 제가 헝가리 문학작품을 잘 모르는 줄 알았는데 임레 케르테스의 운명이 생각해보니까 <laughs> 임레 케르테스가 헝가리 작가거든요. 네. 아직 이렇게 작가의 국적을 다 외우고 있진 않아요. <laughs>
헝가리 책들이 이제 한국어로 오래 번역된 책들이 있고요.
네.
이 앞에 있는 책들은 이제 헝가리어로 되어 있는 책들이 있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좀 마음에 들었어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여러분 앞에서 죽게 될 것입니다. 21세기 리얼리티 쇼를 예견한 헝가리 부조리극의 대가. 재밌겠다. 재밌겠다. 되게 딱 엄선한 것만 올려놨겠죠? 재밌어 보이는 것만? 헝가리어 할 줄 아세요? 네? <laughs> 이쪽이 좀 외국 도서들 있는 쪽인 것 같아요. 아흐마디아 무슬림 협회. 제가 20대 초에 되게 패기롭게 아, 나는 20대가 가기 전에 꾸란이랑 성경을 같이 비교해가면서 읽는 걸 하고야 말겠다라는 패기에 찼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laughs> 있었는데요. <laughs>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29이 되었어요. <laughs>
<laughs> 얼마 남지 않아.
몇 달 남았죠? 지금 6월이니까 6개월 남았어요.
아니, 만으로 생각해봐요.
이런 거 보면 사고 싶지 않아요?
맞아요.
나만 그런가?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에요. 그래서 전면책장 두고 싶고 <laughs> 집에.
그니까요. 사놓고 못 읽는 책이잖아요. <laughs> 저 독일어 아직 못해요. <laughs> 충격 발언. 독일어 아직 읽지 못해. 뭘까? 이건 무슨 책일까? 이거는 존재 아니면 시간 둘 중에 하나예요. 하이데거 <laughs> 저작 이름에 이게 들어가거든요.
저 검색을 좀.
아, 이건 알아요. 오디세우스입니다.
저도 알 것 같은데.
<laughs> 자, 이제 진짜 진짜 재밌는 부스들. 아, 물론 앞에 재미없었다는 건 아니지만.
음.
아작 SF 전문 출판사입니다. 이번에 이게 아마 올해 첫 책. 이게 그거죠? 이번에 새로 나온.
네네. 지금 여기 한정판.
이게 한정판이에요?
아까 이거는 예, 도서전하고 동네 책방에서만 이 얼굴판으로 팔고.
이거를 계속 사야지 사야지 생각만 하고 아직 못 샀는데 한국 최초의 SF 소설이네요. 틈만 나면 추천하는 <laughs> 사람의 아이들. 네, 이거 북펀드 했던 책이죠. 이게 알라딘에서.
근데 이게 사실상 상편이고 이게 하편이에요.
네. 이게 이어지는 거구나.
네네.
읽어봐야겠다고 생각했는데 휴가를 내서 읽어야겠네요. 네, 이거 약간 그 표지랑 비슷한 것 같아요. 어른이 되어 더 큰 혼란이 시작되었다 표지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느낌이 약간. 그리고 제가 사놓고 아직 읽지 않은 코니 윌리스의 소설이 두 편 있네요. <laughs> 언제 다 읽지 저거 진짜. 제가 SF 소설을 이제 막 재미를 느끼다 보니까 아작의 책들을 많이 사고 있어요. 아작에서 좋은 SF가 많이 나옵니다. 네. 혁명하는 여자들 읽어보세요. 재밌어요. 여기가 해냄 잠깐 볼까요?
And say I hope you're feeling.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정혜신 박사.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아직 못 읽었어요. 여러분, 이게 앞에 이런 표지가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거는 출판사가 돈을 썼다는 뜻입니다. 예, 단가가 높아요. <laughs> 박이 들어가면 단가가 높습니다. 나연님, 태백산맥 읽으셨어요?
예?
<laughs> 저도 안 읽었어요.
다행이다.
<laughs> 장편 대하소설은 원래 좀 어렸을 때 읽잖아요. 저 삼국지도 어렸을 때 읽었고 대하소설 읽어야지 라고 할 수 있는 용기를 다 상실했어요, 지금.
아, 맞아요.
이제는 손이 가지 않더라고요.
내 시간 많고 아무것도 모를 때, 용기 가득할 때 읽었어야 됐는데.
그니까요. 그래서 저에게 이제 태백산맥으로 남은 것은 채채님의 댁에 있는
태백산맥을 보면 자꾸 돈이 떠올라요, 이상하게. 통장 뭐 이런 거 떠오르고.
아니, 뭐가 막 돌아가는, <laughs> 뭐가 돌아가는 거지? <laughs> 뭐가 막 돌아가는데.
누구의 무슨 작품인지 써있을 법도 한데 안 써있네요. 작품을 만지지 마시오가 제목일 수도 있어요. 잠시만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휴머니스트 출판사. 제가 고등학생 때 휴머니스트의 책을 되게 많이 읽었습니다. 도서관에 맨날 가가지고 여러분 그 책 아시나요? 세계의 교양을 읽는다 시리즈.
네.
한국의 교양을 읽는다 이런 시리즈 있어요. 그 시리즈를 막 1, 2, 3, 4권 순서대로 빌려가지고 공부하기 싫을 때 교양 내용이 정리되어 있고 문제 출제가 돼 있어요. 약간 정리 문제 같은 게 막 써있거든요. 막 그런 거 읽어보고 혼자 막 즐거워하고 하란 공부는 안 하고. 이거 완전 강추, 재밌습니다.
무슨 내용이에요?
이거 이란이었나? 배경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어떤 여자애를 주인공으로 해가지고 문화 자체가 좀 이슬람 문화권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벌어지는 일? 주인공 여자애는 그런 거에 굴하지 않는 성격인 거죠. 네, 맞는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내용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사야지 사야지를 계속 했지만 아직 사지 않고 있는 인상주의 편 <laughs> 서양미술사.
선생님 오늘 오셔서
<laughs> 좀 부당해. 순서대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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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얘가 나왔거든요. 근데 원래 역사 순서대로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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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얘 세 개가 나오고 얘가 나중에 나왔어. 그래서 제가 이거 세 개를 다 샀는데 다 이전 버전으로 있어요. 표지가 이게 되기 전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나왔을 때부터 사야지 사야지라고 생각했지만 아직 사지 않은 지 이제 한 2년 됐나? <laughs> 저의 보관함 장바구니에 늘 들어있는 인상주의 편. 하지만 오늘도 사지 않을 것이에요. <laughs> 짐이 너무 많아. 도대체 장바구니에 있는 책은 언제 살까요?
몇 권이에요?
몰라, 한 100만 원어치 돼요. <laughs> 근데 이상한 건 책을 계속 사도 계속 100만 원어치가 있어. <laughs> 왜죠?
왜냐면 한 권을 사면 두 권이 들어가니까.
요거 추천! 르몽드 세계사 추천. 좋은 책입니다. 20세기사가 따로 있는데 둘 다 한 번 정도 쭉 볼만해요. 세계사 공부할 때 참고할 만한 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중고서점에 늘 있는 <laughs> 왜 항상 중고서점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놀이와 예술 그리고 상상력. 이 책 재밌어요. 소비의 역사, 이거 신혜는 과연 이 책을 지금쯤 읽었을까요? 제가 봤을 땐 안 읽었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신혜네 집 책장 털기 할 때 재밌냐고 물어봤는데 신혜가 안 읽었다고 대답했던 소비의 역사, 그게 벌써 1년이 넘었는데요. 아직 안 읽었을 거예요.
어머.
네, 네. 보노보노의 인생 상담. 보노보노는 재산이 필요가 없다고. 얘는 돈을 벌 필요가 없잖아요.
저 이거 되게 기만이라 생각해요.
아, 그니까. <laughs> 곰돌이 푸는 평생 먹고 살 돈이 있다고요. 캐릭터가 성공했잖아. 하지만 우린 그렇지 않잖아요? 네가 뭘 알아? <laughs> 돌베개 느낌이 또 딱 있죠. 돌베개 하면은 역사, 정치 이쪽 책 많이 내는 곳이라는 느낌이 딱 있죠. 되게 이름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돌베개라는 이름이랑. 잠깐만. 이거 뭐지?
같은 책인데 이번에 그 산책원으로 복원해서 99g 에디션으로 나온 거예요.
같은 책이에요?
서점에서는 팔고 있지 않고요.
아, 여기서만 파는 거예요?
네, 지금 여기서 판매 중.
역사의 역사, 저는 재밌게 읽었었는데 사람들이 다 표지 안 좋아하잖아요.
그니까요.
왜 그렇게 안 좋아하지? 저는 그 정도는 아니라고 <laughs> 생각하는데.
홍요상 선생님이라고 건축가 아시죠?
아, 건축가, 네. 네네네.
네. 유럽 수도원 기행. 그래서 수도원들을 다니시면서 그 이제
네. 제목이 묵상인 거죠?
묵상이에요. 네.
재밌어 보이는데?
소개해주세요. 네.
네.
선생님 뭐 책은 워낙 좋으니까요.
네네네.
네.
워낙 또 많이들 아시는 분이니까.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한국 근대영화사? 이래서 표지가 중요한 거예요. <laughs> 눈에 딱 들어오는데? 일제강점하에 조선 영화가 있었다고요?
그니까요.
처음 알았어. 1892년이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시기보다 훨씬 빠른데? 1900년대 초에 영화가 있었네. 1800년대 후반이면 라벨이 살아있던 <laughs> 라흐마니노프가 살아있던 시기랍니다. <laughs> 좀 그때 조선 영화가 있었다고 해요. 신기한데? 여기가 굿 인터내셔널이라는 CD 수입사인데요. 제가 지금껏 굿 인터내셔널에 바친 돈이 한두 푼이 아닙니다. 너무 좋은 앨범을 많이 수입하셔가지고.
기타 클래식 기타 아니면 그냥 기타.
하나 살까? <laughs> 아, 여러분 이거 발라드 4번 꼭 들으세요. <laughs> 진짜 저 앨범에 있는 곡이 다 좋지만 이거 크리스티앙 에스쿠데라는 기타리스트의 음반입니다. 제가 이거 샀거든요. 딱 틀어놓으면 분위기가 확 사는 약간 그런 음반이에요. 크리스티앙 에스쿠데라는 기타리스트입니다.
근데 민음사가 여러 출판사가 있어요. 그룹이어가지고 사이언스북스, 민음인, 판미동, 황금가지, 민음사. 아직 선물 받았으나 읽지 못하고 있는 우리 <laughs> 본성의 선한 천사. <laughs> 지금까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가장 두꺼운 책이에요. 제가 태어나서 처음 사본 실용서랍니다. 백년오리. 오늘 강연하시는 제가 사회 보는 김상욱 교수님 양자 공부. 이거 전작도 괜찮아요. 과학 공부라고 재밌습니다. 떨림과 울림도 재밌어요. 저는 다 읽어봤는데 재밌습니다. 이거 강추 인류의 기원 꼭 읽으세요. 2번 읽으세요. 진짜 이상희 박사님 너무 좋아합니다. 이상희 교수님. 이것도 안 가져갈 수 없겠죠? <laughs> 도서 목록. 엄청난데? 진짜 두껍다. 엄청 두꺼운데요? 이거 요리책인 거죠, 이게 지금? <gasps> 우와. 완전히 이탈리아 요리의 집대성?
집대성.
네, 딱 그런 느낌인데? 맛있겠다. 점심에 파스타 먹을까요? 이거 이번에 나온 영화 콜레트, 그쵸? 아, 맞아. 이거 영화 좋다고 얘기 많이 들었는데 제가 놓쳐가지고 극장에서 내려갔더라고요.
진짜 좋아요.
에밀리 디킨슨.
아, 네.
에밀리 디킨슨 영화 나왔었잖아요. 조용한 열정? 제목이 맞나? 저 그거 봤었거든요. 그때 이거 샀었어요. 에밀리 디킨슨 시집. 좋아요. 고독은 질투하는 거. 이 제목 진짜 너무 좋아. 사랑은 지옥에서 온 줄. 사고 싶지만 참고 있는 책. 사봤자 못 읽을 게 뻔하기 때문에 사야겠다고 생각만 하고 아직 못 사고 있는 하버드 C.H. 베크의 세계사. 벌써 제가 그런 생각만 하는 사이에 2편이 나와버렸네요. 네, 봅시다. 아침달 시집들도 좋아요. 저도 시집 몇 개 있는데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거 이렇게 펼치면 안에 얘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낭독할 수 있게 네, 한 장씩 이렇게 돼 있는 게 이 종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예쁘죠? 되게 똑똑한, 네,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낫 동자가 있습니다. 뭐 가져가는 거 있는데? 부채랑 뽑기 이벤트? 헐! 양말도 있어요. 히피 양말.
여름 첫 책. 이거 이번에 도서전에서 처음 선보이는 책들을 모아둔, 네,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김초엽 작가의 우리가 빛의 속도로 갈 수 없다면.
맞아.
아, 저 이거 되게 보고 싶었어요. 이원영 행동학자 펭귄의 여름. 왜냐하면 제가 이분을 트위터 팔로우를 하고 있는데 가끔씩 펭귄 그 영상 같은 걸 올리세요, 트위터에. 진짜 귀엽거든요. 진짜 남극에서 오랫동안 그 연구하고 있는 사람만 알 수 있는 뭔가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되게 궁금했어요. 운동하던 시절.
네, 진짜 전시인데?
아, 금서 전시구나.
재밌다.
소년이 온다도 있네. 전태일 평전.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진상조사 및 제도개선위원회 영어 요약본.
전시 너무 재밌잖아.
그래요. 이거 좋은데요?
네.
저쪽보다 이쪽이 더 재밌는데. <laughs> 자본론에 대한 강신준의 이야기. 헐, 신기하다. 아, 여기 설명이 있네. 앞에 여기 돼 있는 게 신동엽 전집. 영어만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이거 좋다. 이게 좀 더 도서전스럽지 않아요?
그죠?
저쪽은 약간 교보문고 느낌이고. 겨울공화국. 근데 진짜 무서운 시대였던 것 같아요. 아시아 태국의 금서래요. 진짜 이런 게 다 있었구나. 이쪽이 되게 알차다, 진짜.
그죠?
그쵸? 이쪽이 훨씬 알찬 것 같아요. 사람도 없고 좋은데? <laughs> 왜 다들 저쪽 가 있어가지고. 이거 제목도 마음에 든다.
그죠?
네. 대나무 숲의 유령들.
대나무 숲의 유령들.
마음에 들어. 너무. 기획 잘했다, 그죠? 이것도 다 이분 작품이겠죠? 이거 기획하신 분. 노재훈 작가의 보편 영화라는 작품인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제가 듣기로는 문학자판기가 이번에 SF 버전도 있고 오늘의 운세 버전도 있다고 들었거든요? 아, 이번에 고를 수 있네? 세 개 중에. 어떤 글귀가 가장 마음에 와닿으세요? 채식주의자. 심리 테스트인가요? <laughs> 갑자기 분위기 심리 테스트. <laughs> 길을 걷다가 누군가와 부딪혀 책을 떨어뜨렸습니다. 전 정세랑 작가. 지금 가장 필요한 단어는 무엇인가요? 퇴근이요? <laughs> 단어를 그냥 고르라는 건가? 불안으로 해봅시다.
궁금하다.
자연, 진화했네요. 천재정치, 라엘. 아, 불안이 들어가 있는 문구네요. 되게 좋은데요? 작년에 그 단순한 것보다?
네, 맞아요.
랜덤보다?
Smile and say I hope you're. I gotta smile and say I hope you're feeling.
우리 보통 그 Unlimited Edition에서 볼 수 있는 책들이 많이 와 있네요. 요즘 아가들은 저거 모르겠죠? <laughs> 비디오? VHS? 여러분은 VHS를 아십니까? 브런치 부스 가볼까요? 도서전 최초로 그 줄 서서 들어가는 약간 명품 매장처럼 이렇게 줄 서서 몇 명씩 이렇게 들어가서 구경하는 방식으로 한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진짜로 그렇게 하고 계시네.
Smile and say I hope you're.
브런치 통해서 책 낸 작품들 있는 것 같아요. 그 엄청난 베스트셀러인 정문정 작가 책 무례한 사람에게 웃으며 대처하는 법, 그것도 브런치 통해서 연재하시다가 그건 브런치 북으로 나온 건 아니고 그 다른 출판사에서 컨택을 해가지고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서울국제도서전 한 바퀴 같이 돌아봤고요. 저는 이따가 오후 2시에 김상욱 교수님 강연에서 사회를 볼 예정입니다. 거기까지 촬영해서 보여드리고요. 구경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서전이 매년 계속 진화를 거듭하고 있으니까요. 매년 6월에 돌아오는 도서전 많이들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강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따 봬요. 안녕.
하고 싶은 이야기의 에센스만 추려서 한 20분 정도 제가 먼저 이야기를 하려고 그래요.
사회를 봐주신 유겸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